안녕하세요. 행복드림 윤춘모입니다. 오늘은 전 국민을 대상으로 일 인당 최대 삼만 원의 숙박시설 할인권을 지급한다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단계적 일상회복 시행에 맞춰 오는 십일월 구일 오전 열 시부터 전국 숙박 소비 할인권을 다시 발급한다고 사 일 밝혔는데요. 이는 지난해 팔월과 십일월에 지역관광 활성화를 위해 오십이만여 명을 대상으로 숙박 할인권을 발급했으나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두 차례 사업을 중단했다가 이번에 다시 지급을 재개하는 것입니다. 이번에 발급되는 숙박대전 전국편 할인권은 일 인당 일 회 선착순으로 발급합니다. 앞서 지난 일 일부터 삼 일 발급한 지역편 사용자도 참여할 수 있는데요. 단 투숙기간은 관광시장 비성수기에 관광을 활성화하고 추가 여행 수요를 창출하기 위해 연말 연시를 제외한 오는 십일월 구일 화요일부터 십이월 이십삼일 목요일까지로 한정합니다. 발급받은 할인권은 유효기간 매일 오전 열 시부터 다음날 오전 일곱 시 안에 사용 또는 숙박 예약해야 하고 예약 취소 등으로 유효기간 안에 사용하지 않으면 자동 소멸됩니다. 미사용자의 경우 다음날 오전 열 시부터 남은 숙박 할인권을 재발급 받을 수 있습니다. 숙박비 칠만 원 이하의 경우에는 이만 원 할인권을, 칠만 원 초과 때는 삼만 원 할인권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할인이 적용되는 시설은 호텔, 콘도, 리조트, 펜션, 농어촌 민박, 모텔 등 국내 숙박시설이 되겠습니다. 미등록 숙박시설과 대실에는 할인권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할인권 사용 방법과 발급 채널 등 자세한 사항은 한국관광공사 대한민국 구석구석 누리집 내에 숙박 할인권 안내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숙박 할인권 참여 온라인 여행사를 살펴보면 참여 온라인 여행사 법인명과 발급 채널을 살펴보면요. 대표적으로 주식회사 야놀자의 야놀자 데일리 호텔이 있고요. 십오 번에 주식회사 위매프의 위매프가 있습니다. 십칠 번에 주식회사 인터파크가 있고요. 채널로서는 인터파크가 있습니다.
이십오 번에 현대홈쇼핑에 현대홈쇼핑이 있습니다. 삼십 번에 주식회사 하나투어에 하나투어가 있고요. 삼십이 번에 십일 번가가 있습니다. 삼십이 번 십일 번가부터 사십칠 번까지는 십일 번가 중소전문관 내에 입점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참여 온라인 여행사는 사십칠 개사의 삼십육 개 발급 채널을 운영을 하게 되겠습니다. 온라인을 통한 국내 숙박 예약 시 할인권 제공에 대한 구체적인 문의사항은 전담 콜센터 일육칠공 삼구팔공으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주변 분들에게도 많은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행복드림 윤춘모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